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자, 이번 주 주제는 이제 구축의 재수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예전에 이제 생각하던 어떤 구축 개념과 또 이제 진단과 분류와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대처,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좀 변해 나가는 이제 그런 경향이 조금 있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좀 아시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것들 중심으로 좀 훑어보려고 하는데, 구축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제일 먼저 많이들 나오는 얘기가 Baker grade라고 그래가지고 일, 이, 삼, 사급 구축을 이야기를 하는데, 일 급은 이제 정상이고 Baker grade에서 이제 이 급은 마일드한 이제 경미한 구축이고, 삼 급이 이제 중등도 이상의 구축, 사 급 구축은 모양상의 변형이 오거나 통증이 올 정도로 극심한 이제 구축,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하는데, 이 베이커 분류가 아무 쓸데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은 구축이라고 하는 게 주관적인 증상을 중심으로 우리가 진단을 하게 되는 그런 부작용이라는 거죠. 자, 예컨대 이제 밑빠짐, 이제 이런 거는 객관적으로 관찰이 되거든요. 누가 봐도 어, 저거는 밑으로 이제 보형물 빠졌네, 그냥 딱 이제 보면 눈에 보인단 말이죠. 자, 근데 구축은 이제 사진을 봐가지고서는 그렇게 뭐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만져봐야지 되는데, 만졌을 때 그 느낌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주관적이에요. 이게 구축이냐 아니냐, 이거를 이제 그 진단하는 그 과정서부터가 굉장히 주관적이라고 하는 거죠. 어떤 의사한테 가면 이거 뭐 구축이라고 얘기를 듣고 왔는데, 이 의사한테 갔더니 또 그쵸, 구축이 아니라고 또 얘기를 하는 것 같고, 뭐 이제 이런 상황도 이제 생길 수 있는 것이고, 구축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어떤 의사는 이건 재수를 하자고 하고, 어떤 의사는 또 뭐 재수 필요 없다고 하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제가 이제 그 생각할 때는 Baker grade 시스템 뭐 이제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 않고, 결국은 환자한테 어떤 초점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환자 입장에서 나는 이건 불편감을 많이 느낀다, 그거는 이제 재수술의 대상으로 놓는 거고, 나는 뭐 별로 지내면서 뭐 크게 문제 못 느꼈는데, 자, 이러면은 그거를 굳이 뭐 재수술 대상에 놓, 놓고 이제 심각한 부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기도 좀 그렇다는 거죠. 환자의 어떤 주관 이런 걸 굉장히 존중을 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다. 자, 이런 음, 생각이 든다는 거죠. 구축 환자분이 오시면 일단 초음파를 제가 또 좀 보기는 하는데, 초음파상에서 피막 두께가 어떻게 나오느냐 뭐 이제 이런 걸 많이 또 물어보셔요. 초음파에서 몇 밀리미터로 나왔다라고 하는 게 이제 피막의 그레이드를 갖다 뭐 일, 이, 삼, 사 이제 그걸로 결정하게 되냐, 그게 또 아니라는 거죠. 그게 지금 이제 뭐 Aesthetic Plastic Surgery Journal이라고 이제 이천십오 년에 나온 논문이 있는데, 조직학적으로 현미경을 보고서 이 급, 삼 급, 사 급 또 이제 정상 피막 들어갔다가 이제 현미경을 대고서 좀 조사한 게 있는데, 그 피막의 두께가 이, 삼, 사 급 사이에 이렇게 큰 차이가 이제 별로 없더라는 거죠. 구축이다라고 하면 누구나 피막 일단 제거하는 걸로 생각하시잖아요, 그죠? 자, 제거하는 이유는 뭐냐? 남겨놓는 게 이제 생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파열이 같이 있는 경우들도 좀 있어요. 파열이 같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실리콘 젤이 흩어지고 이제 피막에도 실리콘 침착이 되고 이제 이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피막을 또 제거를 해야 될 소요가 생기는 것이고요. 아주 두꺼운 피막이 이제 생겨있을 경우에 보형만 쏙 빼내고 얘를 다 남겨놨다 라고 했을 때는 가슴을 만져보면은 이거는 느낌 너무 이상하죠. 이거는 원상복구가 되는 게 아니라 비정상적인 조직이 이제 생겼다고 하면은 그거를 이제 제거하지 않을 수 없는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있죠. 자, 경미한 구축과 심한 구축에서는 이제 피막을 제거하는 정도가 당연히 다르겠죠. 자, 경미한 구축에서는 조금만 절제를 하려고 하고, 왜냐면 피막 제거 자체가 아주 두껍지도 않고 이제 이런 피막들이면은 굳이 뭐 그거를 그렇게 뭐 어, 막 난리를 치면서 긁어내야 되겠냐. 왜냐면 피막이 얇으면 얇을수록 또 제거하기가 힘들어요. 또 특히 이제 근육 아래에 있을 때는. 그래서 아주 이제 경미한 구축이고 피막 뭐 두께 별로 존재감이 없고 이러면은 그냥 소작기를 통해 가지고서는 이렇게 해치를 갖다 이제 한다고 하는데, 격자식으로 이렇게 줄을 그어 놓는 거예요. 손상을 주는 거죠. 그러면은 원래 어떤 그 멀쩡한 살들이 노출이 되니까 멀쩡한 살들끼리 이제 서로 이렇게 이제 붙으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환자가 뭐 만약에 그래도 나는 좀 피막 좀 제거해 줬으면 좋겠다 원하시는 경우에는 strip capsulotomy라고 그래가지고 부분적으로 똑똑 잘라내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피막 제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심한 구축에서는 될 수 있으면 이제 너무 두꺼운 게 그냥 다 퍼져 있다, 그 정도로 안 좋게 이제 생겨있는 피막은 할 수 있는 만큼 이제 많이 제거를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en bloc 피막 절제 뭐 이제 이런 걸 하는 거는 에이엘씨엘과 같은 이제 그 악성 종양 수술하고 난 다음에 유방 모양이 안 좋아져요. 흉터도 심하게 남고. 근데 이제 에이엘씨엘이다 이렇게 확정이 됐으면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죠. 단지 우리가 이제 미용적인 목적으로 이제 피막을 절제를 할 때는 그런 식으로 하지는 않죠. 흉터도 신경 써야 되고 수술하고 난 다음에 유방 모양도 멀쩡해야 되니까요. 자, 구축을 재수술을 할 때 절개 부위는 어디가 좋으냐? 될 수 있으면 일 차 절개선을 이용하는 게 원칙이죠. 수술하기 전에 초음파 검사를 해가지고서는 피막의 상태 그리고 뭐 두께 이런 걸 확인하고 어떤 식으로 절제를 할 거냐 결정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 겨드랑이로 이제 하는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절제할 피막의 양이 아주 많지 않을 때, 이제 이렇게 두꺼운 피막이 그냥 온 천지에 있다 라고 할 때는 겨드랑이로 할 때 좀 적절하지 못해요. 피막이 이제 벗기면서 남는 살이 어떻게 되느냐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겨드랑이보다는 이제 밑주름 사이나 유륜 쪽 좀 더 시야가 좋은 이제 그런 위치를 보는 게 좀 낫겠고, 또 근육 위쪽으로 이제 만약에 보형물이 돼 있다, 그때는 쉽게 쉽게 또 이제 피막을 제거를 해낼 수가 있어요. 남은 게 유륜하고 밑주름선인데 둘 중에서 어느 쪽이 이제 피막 제거를 한, 약간 막장으로 피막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제거하는데 더 좋으냐, 유륜이 훨씬 낫습니다. 유륜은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위아래 뭐 이제 안쪽 바깥쪽 뭐 전부 다 좋은 시야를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 상태에서 아주 두텁게 이제 그 형성되어 있는 피막, 또 이제 뼈에 좀 들러붙어 있는 피막, 이런 것들도 좀 쉽게 쉽게 좀 제거를 할 수가 있죠. 근데 밑주름선으로 들어갈 때에도 이제 그 시야는 상당히 좋기는 한데, 문제는 이제 아래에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시야에서 멀어져요. 저 위쪽, 그러니까 이 쇄골에 가까워져 갈수록 안 좋은 시야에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면이 좀 있죠. 근데 약간의 제약사항이 좀 있는 거예요.
자, 구축 재수술 시에 어떤 보형물을 사용하는 게 좋겠느냐. 보형물 종류는 안 중요해요, 사실은. 어떤 학술제 연구에서도 구축 재수술에 적합한 보형물이 제시된 적이 없습니다. 단지 이제 삽입 시에 이제 오염원을 좀 차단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어요. 보형물 넣겠다고 이제 만들어 놓은 그 포켓 내부의 염증이나 감염, 자, 이런 거를 갖다 이제 제거를 좀 철저히 할 수 있으면 좋죠. 될 수 있으면 깨끗하게 이제 만들어 놓고 새로운 보형물을 들여보내야 되는 그런 이제 원칙을 이제 갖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구축 재수술에서 제일 좋은 거는 포켓을 아예 전환을 해버리는 거죠. 이제 일 차가 근육 아래였으면 이 차를 근육 위로 올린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환자분이 이제 너무 살이 얇다라고 하면 근육 위쪽으로 못 올리잖아요, 보형물을. 이제 그러니까 근육 아래쪽에서 어떻게든지 해야 되겠다. 근데 이제 피막은 또 그렇게 아주 나쁜 상태는 아니다라고 하면은 neoplane이라고 그래가지고 피막과 근육 사이를 갖다 박리해서 거기다가 이제 포켓을 만들어서 보형물을 넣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수술하기도 하죠. 구축 재수술에서 보형물 사이즈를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자, 일 차에서 예를 들어 내가 삼백을 넣었다. 이 차에서 삼백이십으로 하는 게 좋으냐, 이백팔십으로 하는 게 좋으냐. 자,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 부분인데, 구축의 재수술에서는 사이즈를 up을 했을 때 오히려 이제 구축 재발이 잘 안 된다. 자, 이런 어떤 연구가 이제 나온 것들이 실제로 있어요, 논문은. 근데 이제 그게 아주 확고하게 이제 증명이 된 어떤 법칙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죠. 피막을 갖다가 우리가 만약에 걷어냈다고 하면은 포켓은 넓어지거든요. 그러면 쓸데없는, 쓸데없이 그 저기 넓은 공간을 놀려두는 거는, 그거는 외과적인 수술이 원칙상 좋지 못해요. 보형물이 오히려 일 차보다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좀 있을 수 있는 거죠. 포켓의 크기가 이제 일정한 상태다라고 하면은 뭐 보형물 사이즈가 그렇게 변화를 일부러 줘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이제 상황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이제 포괄해 가지고서는 재수술에서 결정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축 재수술에 있어 가지고서는 여러 가지 유방의 이제 재수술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것저것 얘기를 한 게 되게 많았었는데, 그래서 뭔가 좀 빠져 있을 만한 것들, 자, 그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번 엮어서 영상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